예, 그 십일 강 그 뭐죠? 백구십사 페이지 나오죠? 십일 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해석과 의도라고 나오죠. 제십일 장. 십일 장 해석과 의도를 보겠습니다. 자, 일단 해석과 의도가 어떤 건지 먼저 좀 설명을 좀 하고 들어갈게요. 이게 이제 우리가 이 해석과 의도는 바로 동전의 양면과 같다 이야기할 수가 있겠고요. 첫 번째로 해석과 의도는 동전의 양면과 같다. 자, 해석이라는 것은 뭐고 의도는 뭐냐? 해석은요, 이해하고 그것을 말로 표현하는 과정이 반복되면서 구체화되는 거죠. 자, 그런 것이 반복되면서 구체화돼요. 자, 지금 그 페이지는 백구십사 쪽을 보고 있습니다. 자, 페이지 백구십사 쪽을 펴보세요. 해석은 이거고 의도는 뭐냐? 해석 전, 중, 후로 추정되는 의미의 경향성. 자, 이걸 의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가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썼겠죠. 작품을 썼겠죠. 어, 그런 의미로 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의도는 작가의 어떤 측면에서 이제 좀 강하고요. 해석은 이것을 해석하는 독자나 비평가의 측면에서, 어, 독자나 비평가의 측면에서 보면 되겠죠. 이게 예, 해석이라고 이해하시면 좀 더 쉬울 것 같아요. 아시겠죠? 해석은 작자가 어떻게 해석을 했어. 근데 우리가 보는 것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 이제 루비네 컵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루비네 컵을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생겨가지고 아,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그래갖고 이제 여기가 만약에 이제 이렇게 검은색이 쫙 있어요. 만약에 그러면 이걸로만 보면 컵이에요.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리고 나중에 제가 올려드릴게요. 근데 여기 있는 밖에 있는 걸로만 보면 두 사람인 거예요. 두 사람. 얼굴을 막 이렇게 대려고 하는 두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게 이제 루비네 컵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물을 어떤 관점에 또, 또 하나는 이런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있어요. 제가 가- 그림 잘 보- 이쪽 관점을 보면 새란 말이에요. 새. 이렇게 새, 새 부리개잖아요. 근데 이걸 이쪽에서 보면 이쪽에서 보면 토끼처럼 보이는 거예요. 토끼 귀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해 가세요? 이렇게 이걸 부리로 보면 새인데 이 새 그것에 이 머리에 있는 걸로 보면 토끼 토끼란 말이에요. 토끼. 그런 것이 이제 바로 이 해석의 관점입니다. 어떤 관점에서 해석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오리인가 토끼인가가 제가 금방 그린 그런 거니까 오리가 새잖아요. 오리도 일종의 새니까 아까 말씀드린 이렇게. 아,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리겠네. 하여튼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이렇게. 그럼 이렇게 보면 오리고 이렇게 보면 토끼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를 문학으로 다루고 해석하는 건 어떤 거냐? 시라는 장르가 만들어져 온 관습, 역사 이런 걸 고려해라. 이런 이야기죠. 시에 대해서. 그 다음에 다양한 것들을 모아서 이제 유형화시키는 것이 좋다. 그런 이야기 써놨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강은교의 빨래 너는 여자, 빨래 너는 여자라는 작품이 하나가 나오죠. 그 밑에 보세요. 햇빛이 바리움처럼 그 쏟아지는 한낮 한 여자가 빨래를 널고 있다. 그 여자는 위험스레 지붕 끝을 덮고 있다. 러닝 셔츠를 털어 허공에 쓱 문대기도 한다. 여기서 보니 허공과 그 여자는 무척 가까워 보인다. 이런 말 나왔죠? 그 여자 일생이 달려와 거기 담요 옆에 펄럭인다. 그 여자가 웃는다. 그 여자의 웃음이 허공을 건너 햇빛을 건너 빨래통에 담겨있는 우리의 삶의 살에 스며든다. 자, 그래놨죠? 어, 아물거리는 바람, 어물거리는 바람, 어물거리는 구름들. 나왔죠? 그 여자는 이제 아기 원피스를 넣는다. 무용수처럼 발끝을 곧게 세워서서 허공에 턱턱 어, 털어 빨랫줄에 건다. 아기의 울음소리가 멀리서 들려온다. 그 여자의 무용은 끝났다. 그 여자는 뛰어간다. 구름을 들고. 아, 상당히 표현이 상당히 시적이죠. 구름을 들고 뭐 뛰어간다는 표현도 그렇고 또 하나는 그 여기서 또 뭡니까? 여자의 일생이 달려와서 담요 옆에 펄럭인다라는 그런 그 표현도 상당히 또 멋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시인이라서 그 글 쓰는 그런 것들이 참 좀 뭐랄까요? 일반적인 표현보다는 훨씬 더 멋있는 그런 표현을 쓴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바리움은 그 밑에 있죠. 불안장애 신경증 치료제로 쓰인 알약이에요. 이 바리움이라는 게 바리움이라고도 읽어요. 바리움이라고 쓰는데 보통 바리움. 그래서 이제 그 어떤 공황장 정신과 치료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추 모양이고 어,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샛노란 이렇게 알약이에요. 이렇게. 저도 예전에 그 공황장애 증상을 좀 알아가지고 이걸 좀 먹은 적이 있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신경을 이렇게 안정시키는 이렇게 어, 육각형 모양의 그 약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시는 빨래 널는 여자가 움직이는 시공간의 변화를 쫓아가며 관찰한 내용이다. 빨래를 널수록 몸짓은 허공에 가까워 보인다. 여자 일생이 달려와 널어둔 담요 옆에 펄럭이기 때문이다. 여자의 웃음에는 채도가 없을 것이다. 색깔이죠. 차가울 것이다. 그렇기, 그렇기에 허공의 햇살을 투명하게 건너 우리의 살에까지 스밀 수 있는 것 아니겠는가. 여자의 빨래 널기는 무용이었다. 여자의 무용은 아기 울음소리로 끝날 참이다. 아마도 구름 기저귀를 한쪽 발에 감아들고 빨래 바구니를 안은 채 아기에게 뛰어갈 것이다. 왜 우리의 삶일까? 살일까? 우리는 누구인가? 어떻게 해석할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막 써놨죠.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루빈의 잔 나왔는데 이걸 이제 루빈의 잔이라고도 하기보다는 보통 루빈의 컵이라고 많이 써요. 루빈의 잔에다 밑줄 쳐놓으시고 루빈의 컵. 예. 그다음에 그 멀리서 보면 깃이 달린 모자를 눌러쓰고 고개를 둔, 돌린 채 목 부위만 보는 여자, 가까이서 보면 매부리코 입술 가로를 앙다문 늙은 여인의 그림이다. 넘겨보세요. 그래서 이런 사례들이 이제 감각기관의 불안정성을 이제 이야기를 한다는 겁니다. 오인. 자, 아까 말씀드린 이제 토끼 이야기 나왔죠. 토끼. 이제 토끼는 이렇게 이제 왼쪽으로 이렇게 부리를 모양으로 한 경우도 있고요. 제가 한 걸 이제 오른쪽으로 했는데 어쨌든 이제 왼쪽으로 이렇게 보면 부리인데 이렇게 오른쪽으로 보면 귀잖아요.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타, 착시다. 두 귀를 보기 좋게 세운 토끼 같기도 하고 주둥이를 하늘로 벌리고 오리 같기도 하다. 이게 이제 비트겐슈타인이라는 철학자입니다. 도형 또는 곰브리치의 도형이다. 비트겐슈타인은 사람, 보는 사람의 경향이 그림을 오리 또는 토끼로 보이게 한다. 경향에 의한 판단은 편견과 배제. 우리, 오리를 보는 동시에 토끼를 볼 수는 없다는 거예요. 두 가지 관점을 동시에 장악할 수 없기 때문이다. 자, 그래서 이제 그 밑에 밑줄 치세요. 비트겐슈타인은 거기부터 더 이른다까지. 자, 세계가 실재하는 것이 아니라 세계를 보는 관점이 있을 뿐이다 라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이 비트겐슈타인도 정말 유명한 철학자고요. 이 비트겐슈타인은 직업이 정말 많았어요. 막 수학자, 막 철학자, 건축학자 막 다 했었어요. 상당한 유명한 철학자입니다. 자, 백구십칠 쪽에 보면 그래서 사진의 출현으로 인해 회화에서 있는 그대로 그리려는 필요와 가능성이 철회돼요. 왜? 사진 찍어버리면 다 나와버리니까. 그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사진은 역설적으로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다는 욕망이 발견한 거죠. 오리나 토끼를 그대로 보려는 게 아니라 이미 전제된 오리 또는 토끼라는 존재의 의미를 찾아서 다시 확인하려고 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어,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단락에 보면 비트겐슈타인의 견해에 따라 우리는 인간은 세계의 의미를 해석할 때 사전에 제시되는 시각에 의존하며 서로 다른 견해를 넘나드는 것은 불가능할 수 있다는 결론에 이르는 것이다. 어떤 사전에 이런 제시된 견해가 있다는 거예요.
뭐 그런 이야기고, 그 다음에 이제 토마스 쿤 나왔죠. 그 다음 단락에 어, 패러다임. 패러다임이라는 것은요, 이렇게 써요. 영어로 써보세요. 패러다임. 우리말로 하면 준거의 틀이죠. 이걸 패러다임이라고 하는데, 어, 그래서 이제 세계관의 변화, 오리, 토끼, 착시. 이 게슈탈트라는 것, 여러분 게슈탈트라는 게 심리학에서 나오는 말인데, 이게 뭐냐면요, 형태란 뜻이 형태. 영어로 하면 쉐입죠. 이 독일어죠, 독일어. 그래서 인간은 주어진 정보를 있는 그대로 형태 심리학이라는 거예요. 지각한다. 심지어 인간에게는 자신의 욕구나 감정도 통합된 인격의 한 부분이다. 토마스 쿤은 그림이 무엇으로 보이건 심지어 게스탈트 전환을 통해 오리로도 토끼로도 보인다고 해도 이러한 전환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그 이러한 전환이 일어나는 그러한 그 이러한 전환이 음, 일어나는 기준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결론을 도달할 수 없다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런 이야기고요. 자, 백구십팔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줄. 그래서 이 해석과 의도의 문제는 외부에서 주어지는 기준과 그걸 통해 얻어낼 수 있는 유의미한 결론과 연관될 수 있다라고 나왔죠. 해석과 의도. 어, 어떻게 바라보느냐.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단락 C는 전체를 지각할 수 없을 뿐더러 전체를 지각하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네 번째 줄을 보면 모호한 이미지의 대상인 한 마리의 오리는 한정되지 않는 오리다. 오리로도 토끼지도 한정되지 않은 모호한 이미지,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걸 토끼로 볼 것이냐 오리로 볼 것이냐 이렇게 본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백구십구 쪽 해석이죠. 백구십구 쪽. 나는 흰 것을 보고 너는 검은 것을 본다. 해석은 우리가 쓰는 말, 여기 동그라미 쳐보세요. 백구십구 쪽에. 자, 우리가 쓰는 말이 바로 언어예요. 언어. 언어와 이해 사이를 진동하는 과정이다. 해석학적 순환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자, 거기 스탠리 피시가 나왔죠. 거기 밑에 보면 문장이 끝나고 남는 건 이 스탠리 피시가 이제 여러분이 그 뭡니까 독자 반응 비평이라는 그 삼 학년 일 학기 문학 비평론에 나오는 분이죠. 스탠리 피시. 문장이 끝나고 남는 것은 문장 자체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자, 그 다음 단락. 그래서 이제 그, 그 다음 단락에서 쭉 내려가서 여섯째 줄 정도 가봐요. 게다가 다음에, 게다가. 자, 게다가 다음에, 자, 시는부터 쭉 밑줄 주세요. 의미를 명료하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애매하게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한다. 자, 이게 바로 모호한 이미지죠. 이게 아주 또 재밌는 거죠. 자, 어, 뭡니까? 정현종의 섬. 워낙 유명하니까 다시 쓸 수밖에 없어요. 사람들 사이에 섬이 있다. 그 섬에 가고 싶다. 딱 두 줄짜리밖에 안 돼요, 시가. 근데 이 섬이 중요해. 왜? 첫 번째, 진짜 섬. 두 번째, 사람들 사이의 대화의 연결. 또 사람과 사람 사이의 대화의 단절. 자, 이 세 가지를 의미하죠. 그러니까 이게 ambiguity가 되는 거예요. Ambiguity. 섬이 진짜 섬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섬에 사람들이 많이 가면 연결되고 쫙 빠져나오니까 대화의 단절이죠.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스탠리 피시는 비평가 문학 이론가죠. 그래서 존 밀턴의 시를 텍스트로 이제 대학원 제자들과 존 밀턴의 작품 중에 뭐가 있냐면 어 이제 실낙원이라는 작품이 있어요. 잃어버린 낙원. 이런 아주 긴 작품도 있고요. 또 밀턴이 쓴 여러 시들도 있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결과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넘겨보세요. 그래서 이백 쪽에 나는 흰 걸 보고 너는 그와 다른 검은 것을 본다. 바로 이것이 스탠리 피시가 이솝의 텍스트는 존재하는가에서 영국 시인 존 밀턴의 리시다스와 같은 시에 대해 서로 다른 해석을 생산하는 독자들이 그들은 동일한 시를 읽는다고 보기 어렵다면서 그들은 저마다 옳을 것이라고 지적한 바의 요점이다. 그래서 피시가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것을 보고 자신의 관점으로 어떤 걸 해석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나의 관점에서 이 시를 해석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쭉 내려가다 보면 그 인용문에서 한 일곱 줄 내려봐요. 피시가 고백한 리시다스 독서 소동은 오히려 시쓰기 과정과 밀착하다. 오리일 수도 있고 토끼일 수도 있다. 같은 걸 보고 희다고 검다고 할 수도 있다. 중요한 것은 그러한 해석의 의도를 담아내 드러내는 문장이다. 그러니까 독, 이걸 이제 독자 아까 반응 비평이라고 했잖아요. 어떤 독자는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 이, 이 독자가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어, 이게 바로 이제 독자 반응 비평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한 명의 아이가 두, 지나가고 두 명의 아이가 지나가고 열세 명의 아이가 지나가고 열세 명이 도대체 누구냐? 어, 오감도라는 이상의 시에서 어, 이게 예수의 예수 플러스 열두 제자다. 아니다. 조선 팔도하고 북, 북한에 있는 오도다. 합해서다. 뭐 이런 여러 의견의 주장이 있다는 거예요. 비평가들마다. 그런데 그 의견에 난 동조하지 않고 다르게 조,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열, 열세 명이라는 것에 대해서. 정답은 없다는 거죠. 그런 걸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그 밑에 이제 십자가라는 시가 나오죠. 십자가, 너무 유명한 십자가 나오죠. 자, 여기서는 쫓아오던 햇빛인데 지금 구해당 꼭대기에, 자, 여기 네 번째 보세요. 십자가. 그 다음에 십자가가 허락된다면 십자가. 이게 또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앞에 나오는 십자가는 이거는 이제 일종의 제도적 상징이에요. 제도적 상징. 밑에 있는 십자가는 쏘세요. 개인적 상징. 자, 개인적 상징을 다시 말하면 뭐라고 하냐면 상징의 재문맥화. 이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십자가는 진짜 십자가, 예수님이 그 못 박혀서 돌아가신 십자가죠. 첨탑이 저렇게 높은데 어떻게 올라갈 수 있을까요? 종소리도 들려오지 않는데 휘파람이나 불며 서성거리다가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에게처럼 십자가 개인적 상징이죠. 자, 이 십자가는 어떤 의미냐? 희생양의 이미지. 자, 독립을 위해서 살다가 죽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모가지를 두리고 꽃처럼 피어나는 피를 어두워가는 하늘 밑에 조용히 흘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당연히 저항시인에 들어가는 거예요. 누가? 이육사와 윤동주가. 근데 이육사의 시는 어때요? 상당히 남성적이고요. 또 투사적이고, 근데 반해서 윤동주는 여성적이고, 여성적이고 약간은 뭐랄까요? 개인적이랄까요? 그런 이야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개인적. 그러니까 이육사 같은 경우는 뭐, 어, 그러니까 광야에서 까마득한 어, 날 하늘이 처음 열리고 어디 다구는 소리 들렸으랴 막 하면서 뭐 끊임없는 광음을 부지런한 계절이 피어선지고 큰 강물이 어, 어, 길을 열었다. 다시 천고에 뒤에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 뭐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상당히 투사적인 이미지가 강하죠. 어, 그래서 어, 이육사와 남, 윤동주가 남성적이고 여성적인 의미로 쓰입니다. 자, 십자가는 윤동주가 세상적으로 품고 있는 종교성, 디아스포라, 이산. 이거 디아스포라는 여러 번 나왔죠. 이산이 이산. 이걸 디아스포라라고 하죠. 왜 그러냐면 윤동주는 원래 이제 북한에 있는 곳에, 아, 그 북한보다 위에 정주 그 연, 요즘 말하면 이제 연변 그쪽이죠. 그쪽에서 이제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아시다시피. 어, 그래서 하여튼 어, 김인환은 십자가를 고도의 문맥적 상징으로서 시인이 간절하게 도달하려고 노력하지만 도달하기 쉽지 않은 새로운 세계. 뭐 김윤주 넘겨보세요. 윤동주를 김소월, 한용운 이상과 비교한 뒤에 구원의 희망 없는 상징으로 몰아넣은 시에서 윤동주의 특징이 있다. 마광수는 사형도구인 십자가라는 언어적 맥락에서 이탈해서 시인의 개성과 체험은 물론 시적 표현 방식을 경유해서 독특한 의미의 상징을 획득한 사례. 뭐 이렇게 했고요. 유성우는 순환과 희생, 뭐 여러 작가마다 이렇게 독자마다 해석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윤동주가 왜 십자가를 선택했을까? 이게 나왔죠.
어, 그러니까 이 십자가라는 게 이제 뭐 길게 막 써놨는데 결국 희생양적인 이미지가 강하다 이런 뜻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자가라는 것은 그런 그 개인 상징이다. 윤동주가 어, 내면의 깊이. 그러니까 이 십자가는 어, 거기 그 어디다 써야 되나? 자, 백, 이백삼 쪽에 위쪽에다 좀 쓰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십자가는 도대체 뭐냐? 바로 윤동주가 시를 통해 가닿은 내면의 깊이와 밝기 이런 것을 보여준 개인 상징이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 십자가를 엄청나게 뭐 이렇게 복잡하게 써놨는데 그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십자가의 특징이다. 자, 이백사 쪽 넘겨보시면 이백사 쪽, 이백사 쪽 넘겨보세요. 거기 이제 두 번째 줄에 보면 제가 설명드린 게 나오죠. 십자가는부터 밑줄 치세요. 윤동주가 시를 통해서 가닿은 내면의 깊이와 밝기를 수사적인 꾸밈이 없는 단아한 진술로 보여준 개인 상징으로 읽힌다. 거기까지 밑줄 짝 치세요. 디테일, 아주 세부적인 것 속에는 간도 명동촌, 그러니까 아까 말했죠. 그 연변 뭐 그런 쪽이죠. 간도 명동촌 시절. 그래서 이제 연희 전문에 합격해서 다닌 거 아닙니까? 시작, 시를 쓰는 것은 의도를 동기화하는 과정이다. 시를 쓴다는 것은 내 의도를 동기, 동기화시키는 것이다. 어, 그 밑에는 이제 넘어가고 이백오 쪽에 보면 그래서 이제 그 인용문 바로 밑에 이승훈은 이론이나 설명으로도 뒤흔들 수 없는 감정적인 끌림이 시적 해석의 신빙성을 부여한다. 감정적 끌림. 이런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시를 해석할 때는 독자들이 자신의 관점에서 어떻게 해석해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이미 어, 작가가 죽었어. 뭐였죠? 저자의 죽음. 롤랑 바르트가 뭐야? 저자의 죽음이라는 것은 뭐예요? 저자가 죽었다는 뜻이 아니라고 그랬죠. 저자의, 써보세요. 손을 떠난 작품은 이미 저자의 몫이 아니다. 이게 저자의 죽음이거든요. 누가 했다? 롤랑 바르트. 프랑스의 유명한 비평가죠. 그러니까 지금 뭐 이상의 오감도 이상이 죽고 또 뭡니까 윤동주의 작품 윤동주가 죽고 다 죽었어요. 근데 이게 저자의 죽음을 여러분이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저자의 죽음이 저자가 죽었다는 뜻이 아니에요. 살아있는 작가의 작품도 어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이게 저자의 죽음이에요. 이걸 저자가 죽었다 이렇게 번역을 어 해석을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예, 저자의 손을 떠난 작품은 저자의 몫이 아니라는 뜻이지.
자, 그래서 이제 그 이백오 쪽에 그런 이야기예요. 그 신빙성을 부여한다. 허구의 세계가 있다. 자, 그 유계영의 샘이라는 시가 이제 마지막으로 나오죠. 볼까요? 창밖에 그는 공을 던지러 온다. 날아간 공은 다시 줍지 않는다. 날아간 공은 사라진 공이 되, 되도록 둔다. 나는 반토막의 어둠과 그렇다고 반토막은 아닌 빛과 함께 있었다. 지켜보고 있었다. 공은 멜로디언 속에 고이는 호흡처럼 주름주름 굳어가고 있었다. 공의 맞은편이자 빈 가슴이 되기 위해 후투투 쏟아지고 있었다. 미래라고 부를 수 있는 상상은 한 번쯤 살아본 듯한 인상을 주었다. 창밖에는 빈볼이 쌓여 있었다. 그래서 유계영 작품의 샘이라는 거, 이 시의 화자인 나는 반토막의 어둠과 그렇다고 반토막이 아닌 빛과 함께 있다. 이 구절은 아폴리네르가 스스로 쓰고 놀란 구절을 떠올리게 한다. 창틀에 의해 둘로 나누어진 사나가 있었, 사나이가 있었다. 자, 발견한 것은 현실을 넘어서는 현실. 자, 거기 밑줄 쳐보세요. 그걸 뭐라고 그래? 초현실이라고 합니다. 초현실. 우리가 리얼리티. 현실이잖아요. 그것을 초월한다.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우리가 초현실주의는 뭐라고 하냐면 sur를 붙여요. Surrealism. 초현실주의 에스유알이 넘어간다, 넘다. 이런 뜻이 있거든요. 현실 넘어간다. 이상의 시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초현실주의가 됐죠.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의 시가 그 대표적인 초현실주의예요. 음, 그런 어떤 상상력을 이제 써놓은 거죠. 음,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이백칠 쪽을 보세요. 이백칠 쪽. 세 번째 줄부터 볼게요. 내가 바라보는 것은 그의 공 던지기다. 그런데 그가 공을 던지는 모양새가 이상하다. 화자의 창밖으로 공을 던지러 오는 그는 한 번 던진 공은 줍지 않는다. 날아간 공은 숫제 사라지도록 버려두기까지 한다. 반쪽짜리 캐치볼을 하고 있고 나는 반토막의 어둠과 빛 사이에서 그를 본다. 그가 던진 공은 어떻게 되었을까? 그의 공이 날아간 궤적이 마침내 사라진 저편에는 무엇이 있을까? 나의 물음이 향하는 곳은 거기다. 첫 문장을 통해 그가 반복적으로 공을 던지러 왔다는 걸 유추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왔죠? 자, 상상해보라. 공을 던지고 공은 그도 나도 모를 어딘가에서 쌓여간다. 아마도 그의 공 던지기는 지켜보는, 지켜보아야 하는 의식 속에서 반복될 것이다. 나왔죠? 나의 상상은 그의 공 던지기를 완성하기 위해 맞은편 저쪽을 그려내기에 이른다. 멜로디언 속에 고이는 호흡처럼 주름주름 굳어가는 공의 맞은편에 있는 빈 가슴이라면 끝도 없는 허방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써놨죠. 그러니까 그가 던진 공이 쏟아져 내리는 미래에 대한 어떤 나의 그 상상 이런 것들을 이 시 속에다가 써놓은 겁니다. 어, 공 던지기를 이야기를 했지만 그런 내용들로 그 뭡니까 이 시가 나온 거죠. 그래서 좀 더 읽어보시면 이백칠 쪽에 보면 어, 밑에서 셋 넷째 줄, 공을 던지는 그와 반대쪽에 걸쳐진 나는 서로를 살아낸 듯한 기시감을 아까 설명드렸어요. 어, 멀찌감치 떨어져서 나란히 함께. 그렇게 창밖에는 빈볼이 쌓여간다. 공이 쌓이는 창밖은 바로 굳은 호흡으로 비어가는 나의 가슴 한복판이다. 그는 나의 빈 가슴으로 들어와 공을 던지고 사라지도록 버려두는 것이다. 그가 남긴 그 파동이 번지는 빈 공간, 바로 샘이다. 이렇게 써놨죠. 그러니까 이 샘이라는 작품이 이제 우리가, 그러니까 이게 시가 참 어려운 게 뭐냐면, 샘이면 아 우물에 가가지고 뭐 샘에 있는 곳에 가서 뭐 운동을 하다가 물을 마셨다, 뭐 이런 시는 아주 쉬운 시예요. 그런 시는 아주 일상적인 시고, 여기에 나오는 이 샘이라고 하는 시는 상당히 철학적인 어떤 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철학적인 개념의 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꿈과 실제가 이제 가능한 그런 상태, 또 마음 이런 것을 이제 시로 표현한 상태, 이런 것을 나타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 던지기라는 것 자체가 뭐 실제로 공을 던진다라는 어, 의미를 볼 수도 있겠고, 뭐 이걸 이제 다시 보면 어떤 그 어떤 사랑의 사랑의 관점으로 뭐 시를 볼 수 있는 것이고, 여러 가지의 관점으로 이제 이 작품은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 내용으로 이 작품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유계영의, 유계영의 샘이라는 그런 작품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시작, 시를 쓴다는 것은 의도를 동기화하는 과정이다. 그러니까 이 작가는 어, 작품을 쓸 때 아까 말씀드렸죠. 의도를 한다. 그러니까 의도는 작가의 몫이고, 이제 이해 가시죠? 해석은 독자와 비평가의 몫이다. 자, 그런 이야기입니다. 작가가 어떻게 쓰는지 의도했는지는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어, 독자는 그것을 어, 자신의 관점으로 읽어가는 거죠. 그것을 읽어가는 거죠. 자, 그런 내용들을 이제 요 시 속에다가 다룬 것이고, 여기에서는 이제 루빈의 컵과 백구십육 쪽에 있는 오리 토끼 착시 뭐 이런 것들을, 그리고 어, 윤동주의 이제 시에 나오는 십자가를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그런 문제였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마지막으로 이백오 쪽에 나오는 해석과 의도와 관련된 유계영의 샘이라는 시가 있는데, 그 샘이라는 시를 어떻게 어, 바라볼 것인가 라는 내용이 어, 전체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그 책이 작년에 이제 출간이 되어서 그 기존의 시창작론 책하고 이제 바뀌어서 이렇게 나왔는데, 어, 시들이 그렇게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쉽지가 않아요. 그냥 일상적으로 축축축 읽어가는 그런 시라기보다는 상당히 철학적이고, 어, 다른 여러 가지 내용들을 담고 있는 작품이라서 여러분이 그렇게 이해하기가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작품들은 여러분이 이제 저한테 강의를 들으신 다음에 다시, 어, 방송 강의를 들으시면서 좀씩 여러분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저한테만 듣지 말고. 알겠죠? 저한테 들은 것 플러스 방송 강의 이렇게 해서 좀 이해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기 이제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장 거기는 다음에 이제, 어, 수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요 내용은 여기까지 설명을 좀 드리고요.